하나, 둘, 셋, 제로. 오케이.
아, 쫀득이 먹고 야, 마지막 사람이가 다 들고 가야 돼.
좀 많이
다 먹어야 돼.
알겠어.
뭐야.
진짜 다 먹어야 되는 거 알지?
다 나눠줄 수도 있잖아.
아니, 다 먹어야 돼.
형, 그냥 형이 다 가져가서 우리 나눠주면 안 돼?
그래.
알겠어, 내가 다 너네 나눠줄게.
아, 멋있다.
맞추시면 성공입니다.
몇 분이 몇 명이에요?
첫 번째는 다 세븐틴.
네, 알겠습니다.
첫 번째는 다 세븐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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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 번째는 다 세븐틴. 일단 한번 해볼까요? 이거 기회 몇 번 있죠?
이것도 세 번.
이것도 세 번.
세 번.
네. 고민하는 척. 자, 서로 뽑지 마자, 진짜.
야, 진짜 양심껏 하자.
진짜 거기 카메라 다 잡아주세요.
같이 산 세월이 얼만데.
그러니까 이게 팀워크가 이게 발휘돼야 돼. 이게. 맞지, 맞지. 이거 한 번에 성공하면 바로 다이아 주시는 거죠?
네네네. 오케이. 제시어 나갑니다. 첫 번째 제시어 승관.
승관 오케이.
오케이, 승관.
승관. 와, 순조로운데 이거?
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야? 너네.
오히려 너무 쉬워서 좀 다를 수도 있어, 사람들끼리.
그런가? 너무 딥하게 생각하지 마.
그래.
서로 안 봤어.
어. 자, 정직합니다.
다섯 명. 정한.
아. 한 명씩 뒤집자.
승관.
저요? 저, 저, 저 세븐틴.
어허.
우지.
세븐틴이지.
오!
준.
세븐틴.
오!
마지막 한 명.
아, 잘, 잘 고르셔야 돼. 아닐 것 같은 사람으로.
아닐 것 같아서 잘 골라야 돼요.
<laughs>
민규.
아, 그래요? 아, 요즘 유행어구나. 저희는 이제 잃을 것이 없으니까 저희는 두 개 걸 테니까 다섯 개 거실래요?
네?
같은 게임으로.
두 개 걸 테니까 다섯 개를
이거 저희가 두 개 걸 테니까 다섯 개.
제가 그런 게임을 왜 해요?
아, 알겠어요.
알았어요.
제스처랄지 행동이랄지 그런 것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.
저, 전 저 형의 정한이.
누구요? 정한? 네. 뭐 어떻게?
어, 왜? 이 표정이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스트레스 받거나 예민하면은 각도가 요 정도에서 입이 이렇게 되고 이 표정이 나오거든요.
이게 또 우리가 고기 굽는 그 소리도 있으니까. 네. 야, 저기는 고기가 없나 봐.
각도가 요 정도에서 입이 이렇게 되고.
<laughs>
정한이 형 실제 실제 현실 이미지 좀 나왔어요 지금.
아, 여기다가 그 라면을 써왜 아니.
왜 저도모로 하나요?
아, 알겠어요.
둘이 안 맞는다더니 아직도 안 맞나요?
오.
아니죠?
뿅!
뿅이요? 뿅, 뿅이요? 물뿅?
띠용!
맞아, 맞아. 형 힘내. 힘내, 힘내. 뿅, 뿅.
황소개구리, 황소개구리.
자, 뿅, 뿅.
마지막 황소개구리.
어, 정한! 정한이 오빠 애교 보여주세요.
아, 정한 애교 못하는데.
어.
아, 진짜 못.
진짜 못하지?
아, 아 우리 캐럿들과 함께하는 시간 정말 재밌네요.
네, 재밌네요. 오랜만에.